딜라이트 Part 2 Universe.
네, 안녕하세요. 서연입니다. 프로젝트 딜라이트 OST 파트 2 유니버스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게 됐는데요. 이 곡은 프로젝트 딜라이트의 전체적인 세계관을 표현한 곡이기도 합니다. 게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먼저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프로젝트 딜라이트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서연이도 좋은 앨범 빨리 만들어서 여러분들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주저앉을 수는 없잖아. 감춰온 너만의 주문을 외치며 기억해. 혼자였던 시간 속에 너를 지켜주던 나를 잊지 마. 차오르는 가슴 가득 어떤 별들보다도 빛나는 뜨거운 마음이 있음을.
프로젝트 딜라이트 화이팅!
모두 사라져가고 뒤섞인 공간 속엔 여전히 나를 깨우는 그 목소리.